정년퇴직이라는 이름의 선고는 이수현의 시간을 박제해버렸다. 평생을 달려온 레일의 끝, 그 종착역에 덩그러니 남겨진 낡은 기관차처럼 그는 매일 아침에 공허한 기적 소리에 눈을 떴다. 새벽 6시에 알람 없는 기상, 흐트러짐 없이 정돈된 침구, 그리고 온 집안을 유령처럼 떠도는 적막감. 그것이 그의 새로운 일과였다. 몇 해 전 먼저 세상을 등진 아내의 온기는 집안 곳곳에서 희미한 그림자로만 남아 있었고, 제 가정을 꾸린 딸과 먼 타지에서 꿈을 좇는 아들의 빈자리는 생각보다 훨씬 컸다. 회색빛 도시의 거대한 톱니바퀴 속에서 30년 넘게 성실한 부품으로 살아온 대가는 고요함이라는 이름의 형벌이었던가. 그는 무의미하게 공원 벤치에 앉아 빠르게 지나가는 사람들을 쳐다보았고, 리모컨 버튼을 수없이 누르며 의미 없는 영상들을 눈에 담았으며, 저녁이 되면 1인용 식탁에 앉아 끼니가 아닌 시간을 때웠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반듯하게 살아온 그의 삶은 잘 닦인 아스팔트 도로 같았지만 그 위를 달리던 자동차가 사라진 지금은 그저 쓸쓸한 풍경의 일부일 뿐이었다. 그날 역시 무채색의 하루가 저물어가던 오후였다. 늘 다니던 산책길의 풍경이 권태롭게 느껴져 무심코 꺾어든 낯선 골목길. 시간의 흐름이 이곳만은 비껴간 듯 낡고 낮은 상가 건물들이 어깨를 맞대고 있었다. 그때 빛바랜 푸른색 차양 아래 희미하게 쓰인 간판 하나가 그의 걸음을 멈추게 했다. 추억의 소리. 칠이 벗겨지고 결이 드러난 낡은 나무 문틈으로 오래된 종이와 먼지가 뒤섞인 냄새, 그리고 아련한 선율이 흘러나오고 있었다. 마치 과거로부터 온 보이지 않는 손이 그의 등을 떠미는 듯 수연은 잠시 망설이다가 차갑고 삐걱거리는 문고리를 잡았다. 딸깍 하는 소리와 함께 그의 시간은 역주행을 시작했다. 가게 안은 온통 세월의 덮개가 내려앉은 유물들로 가득했다. 벽면을 가득 채운 수천 장의 LP판들, 먼지 쌓인 턴테이블 위에서 조용히 잠자는 바늘, 빛바랜 오디오 잡지와 공연 포스터들, 그리고 공간의 공기를 부드럽게 감싸고 있는 것은 그 시절 그의 고단한 청춘을 위로했던 조지 윈스턴의 피아노 연주곡 생크스기빙이었다. 독서실의 딱딱한 나무 의자에 앉아 밤을 새우며 닳고 닳은 이어폰으로 수백 번도 더 들었던 바로 그 멜로디. 잊고 있던 청춘의 한 페이지가 먼지를 툭툭 털어내며 눈앞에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듯 했다. 수연은 홀린 듯 LP판들 사이를 거닐었다. 그의 손끝이 앨범 재킷 위를 스칠 때마다 잠자던 기억들이 깨어났다.
김광석의 쓸쓸한 미소, 유재하의 앳된 얼굴, 들국화의 거친 샤우팅. 이름만으로도 가슴 한편이 저릿해오는 그 시절의 영웅들이 그곳에 모두 모여 있었다. 마치 잃어버린 시간의 조각들을 발견한 고고학자처럼 그는 숨죽인 채 가게 안을 탐색했다. 그리고 카운터 안쪽 희미한 백열등 아래서 LP판을 정리하던 한 여자와 눈이 마주쳤다. 여자는 부드러운 겨자색 스웨터를 입고 있었고 자연스럽게 묶어 올린 머리카락 사이로 드러난 목선에는 고단하지만 기품 있는 세월의 흔적이 묻어났다. 그녀가 인기척에 고개를 드는 순간 수연은 숨을 멈췄다. 35년이라는 무자비한 시간이 흘렀음에도 그는 한눈에 그녀를 알아볼 수 있었다. 짧은 단발머리를 하고 낡은 청바지에 통기타를 둘러매고 노래하던 20살의 그녀. 모두가 그녀를 음악다방 뮤즈라 불렀지만 이수연에게는 끝내 말 한마디 제대로 걸어보지 못한 채 가슴속 깊은 서랍에 넣어두어야 했던 눈부시도록 시린 첫사랑이었다. 오지연. 그녀였다. 지연 역시 수연을 알아본 듯했다. 놀람에 살짝 벌어진 입술, 시간이 멈춘 듯 동그래진 눈동자가 그에게 고정되었다. 둘 사이에는 어색한 침묵이 내려앉았다. 낡은 스피커에서 흘러나오는 피아노 소리만이 두 사람 사이의 텅 빈 공간을 메우고 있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먼저 침묵의 표면을 깨뜨린 것은 지연이었다.
혹시 이수연 씨 아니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세월의 깊이를 더했지만 특유의 따뜻하고 나긋한 음색은 20대의 그것과 다르지 않았다. 수연은 마치 꿈에서 깨어난 사람처럼 더듬거리며 대답했다.
네, 맞습니다. 저 혹시 오지연 씨?
그 말을 끝으로 두 사람은 다시 할 말을 잃었다. 하지만 침묵 속에서 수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다. 어떻게 지냈어요? 하나도 안 변했네요. 정말 오랜만이에요. 같은 입 밖으로 참아내지 못한 말들이 서로의 눈빛 속을 하염없이 떠다녔다. 그날 이후 수연에 멈춰있던 일상에 미세한 파문이 일기 시작했다. 공원 산책 코스는 자연스럽게 추억의 소리가 있는 골목길로 이어졌고 그는 어설픈 핑계를 방패 삼아 매일같이 가게 문을 열었다. 오늘은 오래된 팝송 앨범을 찾는다는 핑계로, 내일은 클래식 음반에 대해 묻는다는 핑계로. 지연은 그런 수연이 싫지 않은 눈치였다. 오히려 그의 방문을 기다렸다는 듯 부드러운 미소로 그를 맞았다.
그녀는 수연이 찾는다던 앨범을 함께 찾아주었고 먼지 쌓인 앨범 재킷을 마른 헝겊으로 닦아내며 그 시절의 음악 이야기를 꽃처럼 피워냈다. 두 사람은 가게 안쪽의 낡은 벨벳 소파에 나란히 앉아 지연이 내려준 따뜻한 원두커피를 마시며 함께 음악을 들었다. 턴테이블 위에서 바늘이 LP판의 소리고를 따라 천천히 움직일 때마다 들려오는 치직거리는 잡음마저도 두 사람에게는 가장 완벽한 연주처럼 들렸다. 35년 전 시끄러운 음악다방 안에서 어깨를 스치며 함께 듣던 그 노래들이었다. 음악은 두 사람을 자연스럽게 과거로 데려가는 타임머신이었다. 음악에 취해, 추억에 취해, 그리고 서로의 존재에 취해 두 사람은 조심스럽게 각자의 지나온 세월을 꺼내놓았다. 수현은 정년퇴직과 아내와의 사별 그리고 텅 빈 집을 지키는 외로움에 대해 담담히 털어놓았다. 지연은 집안의 반대로 원치 않는 결혼을 해야 했고 이혼 후 홀로 아이 둘을 억척스럽게 키워오며 꽃집을 운영하다 얼마 전 가게를 접고 어릴 적 꿈이었던 지하 공간을 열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화려하지도 특별하지도 않은 그저 묵묵히 살아온 서로의 지난 세월을 들으며 두 사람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서로의 상처를 구태여 헤집거나 섣부른 동정을 건네지 않았다. 그저 같은 시대를 통과해온 동반자로서 서로의 얼굴에 새겨진 삶의 흔적들을 가만히 바라볼 뿐이었다. 그 시선 속에는 어떤 말보다 더 깊고 따뜻한 위로가 담겨 있었다. 어느 날 수연은 며칠 동안 인터넷 중고 장터를 샅샅이 뒤져 지연이 대학 시절 그토록 갖고 싶어 했던 희귀 LP판을 구해 그녀에게 선물했다. 프랑스의 어느 샹송 가수가 부른 이제는 폐반이 되어 구하기 힘든 앨범이었다.
이걸 어떻게?
LP판을 받아든 지연의 눈이 아이처럼 반짝였다. 그녀의 얼굴에 수십 년 만에 피어나는 소녀 같은 미소를 보는 순간 수연의 멈춰있던 심장이 녹슬었던 태엽을 다시 감듯 세차게 뛰기 시작했다. 그 미소 하나가 그의 잿빛 세상을 총천연색으로 물들이는 것만 같았다. 수연의 변화를 가장 먼저 감지한 것은 딸 미나였다. 늘 정해진 시간에 귀가하던 아버지가 저녁 늦게 들어오는 날이 잦아졌고 무표정하던 얼굴에 희미한 미소가 번지는 순간들이 늘어났다. 아버지의 옷차림이 조금씩 젊어졌고 혼잣말처럼 옛 노래를 흥얼거리기도 했다. 미나는 아버지의 낯선 변화가 불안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궁금했다. 결국 어느 날 저녁 식사를 마친 아버지에게 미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아버지, 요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얼굴이 좋아 보이세요.
수현은 잠시 머뭇거리다 지연과 LP 가게에 대한 이야기를 딸에게 처음으로 꺼냈다. 그 순간 미나의 얼굴에 복잡하고 미묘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다.
엄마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잊으신 거예요?
날카롭지 않지만 송곳처럼 아픈 딸의 말에 수연의 가슴이 서늘하게 내려앉았다. 죽은 아내를 잊은 것이 아니었다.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이다. 그저 텅 비어버린 삶의 한 구석에 아주 작은 온기가 찾아온 것뿐인데 자식의 눈에는 그것이 어머니의 자리를 위협하는 배신처럼 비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아버지의 침묵을 긍정으로 해석한 미나는 차갑게 돌아섰다. 하지만 수연은 지연을 향한 발걸음을 멈출 수 없었다. 미나의 반대는 아팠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막 다시 뛰기 시작한 심장을 멈추게 할 수는 없었다. 두 사람은 젊은 시절 함께 가보지 못했던 곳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다. 낡은 단성사 극장 앞에서 옛날 영화 포스터를 보며 웃고 경춘선 무궁화호 기차를 타고 춘천에 가 닭갈비를 먹었다. 20살의 그들이 돈이 없어서 혹은 용기가 없어서 하지 못했던 서툴지만 설레는 데이트였다. 지연은 수연과 함께 있을 때면 억척스러운 세월의 무게를 잠시 내려놓고 음악을 사랑하던 20살의 모습으로 돌아갔다. 수현 역시 무기력한 은퇴자에서 짝사랑하는 여자 앞에서 가슴 졸이던 풋풋한 청년이 되었다. 행복도 잠시 두 사람의 잔잔한 멜로디에 거친 불협화음이 끼어들었다. 지연의 전남편이 가게로 찾아와 소란을 피우기 시작한 것이다. 그는 카페 개업 자금 문제를 빌미로 지연을 괴롭혔고 막무가내로 돈을 요구하며 행패를 부렸다. 그 모습을 목격한 수연은 당장이라도 나서서 그녀의 앞에 서서 방패가 되어주고 싶었다. 하지만 지연은 단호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이수연 씨가 나설 일 아니에요. 내 문제는 내가 알아서 할 수 있어요.
그녀는 수연의 도움을 밀어냈고 그 단호함이 수연에게는 보이지 않는 벽처럼 느껴졌다. 자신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 같아 속이 상했다. 그녀의 삶에 깊이 들어갈 수 없는 이방인이 된 듯한 기분에 두 사람 사이에는 처음으로 어색하고 차가운 공기가 흘렀다. 수연은 답답한 마음에 오랜 친구인 정훈을 만났다. 넉살 좋고 유쾌한 정훈은 수연의 유일한 속풀이 상대였다. 수연의 이야기를 묵묵히 듣고 있던 정훈은 소주잔을 탁 내려놓으며 말했다.
야, 이수연. 너 아직도 모르냐? 35년 전이나 지금이나 너는 참 답답한 놈이다.
그리고 정훈은 수연이 까맣게 잊고 있던 혹은 애써 잊으려 했던 35년 전의 비밀을 꺼냈다. 군 입대를 앞둔 23살의 수연은 지연에게 고백하기 위해 며칠 밤을 새워 편지를 쓰고 작은 카세트 테이프를 준비했었다. 그녀가 좋아하던 팝송들을 직접 선곡해 녹음한 세상에 단 하나뿐인 테이프였다. 하지만 차마 직접 전해줄 용기가 나지 않아 가장 친한 친구였던 정훈에게 대신 전해달라고 부탁했던 것이다. 정훈은 큰 소리치며 물건을 받아들었지만 하필 그날 다른 친구들과 어울리다 술에 취해 편지와 테이프를 잃어버리고 말았다. 차마 친구에게 사실대로 말할 수 없었던 정훈은 제대로 전해주었다고 거짓말을 했고 그 후로 두 사람의 이야기는 그대로 끊어져 버렸다. 수현은 지연이 자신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다고 생각하며 쓸쓸히 입대했고 지연은 수현이 아무 말 없이 사라졌다고 오해하며 그를 마음에서 떠나보냈던 것이다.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수현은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에 휩싸였다. 어긋나버린 시간의 퍼즐 조각들이 그제야 제자리를 찾아 맞춰지는 기분이었다. 그는 정훈에게 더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지금 당장 그녀에게 가야 했다. 35년이라는 긴 세월을 돌고 돌아 이제는 전해야만 하는 진심이 있었다. 그는 곧장 추억의 소리로 달려갔다. 가게 안에서 홀로 LP판을 정리하던 지연은 헐레벌떡 뛰어들어온 수현의 모습을 보고 놀란 표정을 지었다. 수현은 숨을 고르며 35년 전의 오해와 자신의 서툴렀던 진심을 모두 털어놓았다.
너무 늦었지만, 너무 오래 걸렸지만, 이제라도 내 옆에서 나와 함께 이 음악들을 들어주지 않겠어요?
그의 떨리는 고백에 지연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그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35년 만에 다시 시작된 고백, 그리고 35년 만에 비로소 이어진 대답이었다. 두 사람은 더 이상 과거의 오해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의 감정에 충실하기로 약속했다. 수현은 지연의 전남편 문제를 더 이상 방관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오랜 사회 경험과 인맥을 동원해 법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았고 지연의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려 했던 지연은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기대는 법을 배우며 그에게 깊은 신뢰를 느꼈다.
한편 미나는 아버지의 진심 어린 행복을 보면서도 마음을 열지 못했다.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죄책감과 아버지의 낯선 모습에 대한 혼란이 뒤섞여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미나는 아버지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서재에서 낡은 앨범 하나를 발견했다. 그 속에는 미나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20살 무렵 아버지의 사진들이 가득했다. 친구들과 어울려 활짝 웃는 모습, 통기타를 치는 어설픈 모습, 그 생기 넘치는 청년의 모습이 지금의 아버지와 겹쳐지면서 미나는 깨달았다. 아버지는 그저 무뚝뚝하고 재미없는 사람이 아니었다. 아버지에게도 꿈과 열정이 있던 눈부신 시절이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지금 지연이라는 사람을 통해 잃어버렸던 그 시절의 빛을 되찾고 있다는 것을. 미나는 용기를 내어 추억의 소리를 찾아갔다. 그곳에서 그녀는 따뜻한 미소로 커피를 내어주는 지연의 모습을 보았다. 지연은 미나에게 돌아가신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내며 결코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없음을, 그저 아버지 곁에서 좋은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고 싶을 뿐이라고 진심을 전했다. 그 따뜻하고 사려 깊은 모습에 미나의 얼어붙었던 마음이 서서히 녹아내렸다. 며칠 후 수연의 집에서 어색하지만 따뜻한 식사 자리가 마련되었다. 수현과 지연 그리고 미나와 미나의 남편까지 한 식탁에 둘러앉았다. 처음의 서먹함도 잠시, 지연의 소박한 음식과 따뜻한 이야기에 식탁에는 조금씩 웃음꽃이 피어났다. 비로소 낡은 가족사진 옆에 새로운 사진 한 장을 놓을 준비가 된 것이다. 마침내 지연의 카페가 정식으로 문을 여는 날이 밝았다. 추억의 소리라는 간판은 그대로였지만 가게 내부는 LP 가게와 작은 카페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아늑한 공간으로 재탄생했다. 개업을 축하하기 위해 찾아온 지인들 앞에서 수현은 35년 만에 다시 DJ가 되었다. 그는 직접 선곡한 음악을 턴테이블에 올리며 지연과 자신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청곡을 틀었다. 스피커를 통해 흘러나오는 감미로운 멜로디 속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마주보며 환하게 웃었다. 그들의 새로운 시작을 모두가 진심으로 축복해 주었다. 어느 화창한 가을 오후, 이제는 지연의 카페이자 수연의 LP 가게가 된 추억의 소리에서 두 사람은 함께 커피를 내리고 LP판을 정리하고 있었다. 창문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햇살이 가게 안의 먼지들을 금빛으로 반짝이게 했다.
그들은 더 이상 지나간 세월을 아쉬워하거나 후회하지 않았다. 대신 앞으로 함께 채워나갈 플레이리스트에 어떤 곡들을 담을지 이야기하며 아이처럼 웃음 지었다. 잔잔한 노을이 창가에 부서져 내리는 시간, 수연이 아끼던 앨범 하나를 조심스럽게 턴테이블 위에 올렸다. 35년이라는 긴 침묵을 깨고 마침내 다시 시작된 두 사람의 사랑 노래가 LP판 위에서 바늘을 따라 부드럽게 흘러나오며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멈춰버린 줄 알았던 인생의 비면은 사실 이제 막 가장 아름다운 멜로디를 연주하기 시작한 것이었다.